음, 어, 다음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네네네.
어, 이번 코너는 여러분의 고민 사연으로 만들어지는 고정 코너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엔터 취업 고민 사연을 받아 저희가 함께 고민하며 답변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네, 첫 번째 사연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고민입니다. 어, 이번 사연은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세 살 현역 군인 구독자입니다. 어, 저는 대형 기획사 매니지먼트 팀, 그러니까 매니저로 들어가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목표를 가지게 된 지는 일 년 정도밖에 안 되었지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외국어 공부도 열심히 해서 제이엘피티 일 급 일본어 자격증, 와, 취득하셨고요.
<gasps> 대단하다.
어, 대단하시다. 지금은 토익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제 부지런하시네요, 진짜.
음.
곧 다가오는 겨울에 전역을 해서 면허증도 바로 따려고 합니다. 운전면허증이겠죠. 네, 매니지먼트 팀에 들어가게, 다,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 운전을 많이 하는 로드 매니저 직책을 맡게 되는데 운전 경력이 얼마 없어도 받아줄지 궁금하고, 어, 잠을 많이 못 잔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못 자는지 <laughs> 너무 궁금합니다.
네.
아예 못 잘 때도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루에 두 시간씩 잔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이렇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평소에는 어떤지 너무 궁금합니다. 어, 제가 어디에 고민 상담 메일을, 이메일이라는 거를 보내는 게 처음이라 너무 이상하게 적었을지 몰라서 너무 죄송합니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앞으로도 영상 잘 보겠습니다. 항상 파이팅, 화이팅이라고, 네, 어, 너무 감사한 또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대단하시네요. 일 년 만에 제이엘피티.
네, 이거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뭔가 이제 매니저 일을 준비하시는데 이런 외국어가 되신다는 거는 정말 큰 메리트가 되실 거고, 예, 예.
음. 음.
그리고 그 운전 경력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어, 운전 경력보다는 운전을 얼마나 잘하는지가 일단, 네, 중요하니까 전역하시면 바로 운전하실 수 있는 뭐 차량이 있으시면 바로 좀 운전을 많이 하고 다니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실력이. 음. 네.
예.
그리고 쉽진 않겠지만 그 운전 연습하시면서 에스유브이나 이런 좀 큰 차를 한번, 어, 대형차를 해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대형차를.
왜냐면 사실 이게 그 매니저분들이 이제 사실 아티스트의 안전과 본인의 안전을 하다 보니까 뭐 정말 조심하게.
음, 그쵸, 그쵸. 음, 카니발, 카니발 많이 몰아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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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뭔가 렌트하실 수 있는 상황이면 렌트해서 한번 몰아보시고, 예, 그러니까 운전을 얼마나 오래 했는지보다는 운전을 얼마나 잘하는지가 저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맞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잠 말씀하셨는데, 어, 사실 지금 저도 좀 졸리거든요.
네.
오늘 아기가 너무 빨리 일어나가지고. <laughs>
아, 오늘 또, 또 강의도 하고 오셨잖아요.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네, 본, 제가 지금 초롱초롱 하려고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제가 좀 피곤해 보이면은, 예, 네, 너그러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귀여우신, 네, 귀여우시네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네. 네.
잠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가 매니저를 해본 건 아니지만, 우리가 알고 옆에서 보아오기로는 이제 뭐 앨범 발매 전에 뭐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이라든지 뭔가 준비 작업이 많고 또 밤새 안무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잠을 많이 못 자고 또 이제 발매 후에도 사실 매니지, 매니저분들이 가장 이제 활발하게 하는 방송이나 뭐 행사나 그런 뭔가 외부에 이제 뭔가 스케줄들이 많아지면은 함께 잠을 못 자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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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연예인보다 먼저 일어나서 픽업을 가고 연예인보다 늦게 어, 연예인을 데려다 주고 또 잠을 들기 때문에 사실 잠이 많이 부족한데 또 그렇게 활동이 많이 없는 또 비수기가 있잖아요.
늦게. 음.
연예인들도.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활동하시는 게 아니니까 이분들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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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분들 그런 경우에는 이제 평소에 스케줄이 없을 때 회사에 나와서 그냥 직원들처럼 아홉 시 출근에 여섯 시 퇴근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음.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이렇진 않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활동기와 비활동기.
네네.
그리고 이제 진짜 그 정말 최고의 스케줄이 이제 앨범 발매 전후 일주일 한 이 주 정도.
어, 그쵸, 그쵸.
그때는 보니까 아이돌 남자분들도, 그러니까 아이돌들도 세 시간 잔대요. 그러니까 진짜 못 잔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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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때만 좀 이렇게 바짝 이렇게 좀 못 자시고 <laughs> 나머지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네네. 그래서 걱정 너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어, 그럼 두 번째 사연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고민입니다. 이번 사연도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음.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돌 작곡팀에서 작사를 하고 있는 스물다섯 살 남자입니다.
음,
중학교 때부터 랩을 하다가 군대를 다녀와서 아이돌 작곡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음,
처음에는 랩메이킹과 작사로 시작했는데 일을 하다 보니 구체적인 피드백과 레퍼런스 제시를 하게 되고 소스를 직접 찾아서 제시하거나 드럼이나 topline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근데 매 곡마다 이런 일을 하다 보니 에이앤알의 역할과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작사, 작곡, 공연 기획, 앨범 발매, 믹스 마스터링, 랩 등을 해봤고요. 아니, 저희가 좀 조언을 해줄, 해드릴 분인가?
<gasps> 네, 진짜 조언 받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직접 경험해보면 다르겠지만 퍼블리싱과 작업을 하다 보니 큰 틀에서의 에이앤알의 역할과 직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정작 에이앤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당장 어떤 준비를 시작하는 게 좋을지 여쭈어보려고 메일 보내봅니다.
음,
선배님들 팟캐스트와 유튜브 정말 유익하고 감사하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어, 일단 자격은 너무 충분하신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뭘 준비해야 될지 물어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하신 거를 좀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정확히 어떤 거를, 어떤 레퍼런스를 제시하셨고, 어떤 앨범에, 또 정확히 어떤 소스를 찾아서 뭐 드럼이나 topline 만드셨고, 그런 뭔가 본인의 이제 뭐라 해야 되죠?
네. 네. 음, 음.
커리어라고 해야 될까?
그 포트폴리오를, 음.
그쵸. 포트폴리오를 좀 정확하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 좀 보기 편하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기 편하게 좀 정리해 주시는 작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네. 음. 네.
네네네.
지금 보니까 너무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하셔가지고 이런 게 오히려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그러면 이 업무에 조금 뭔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오히려 약간 반대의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에이앤알을 하고 싶으시면 여기에 이제 작사, 작곡, 뭐 앨범 발매, 그다음에 믹스 마스터링, 랩 요 내용들을 조금 그러니까 그 에이앤알의 범주 안에서 좀 잘 정리를 하시고요.
음. 음, 음, 음.
네.
네네네.
그리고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회사 입장에서는 이 작곡, 작사, 뭐 믹스 마스터링, 랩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사실 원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에이앤알 담당자로.
그쵸.
왜냐면 그거는 사실 작가님들도 계시고 다 있고 사실 이 에이앤알 담당자는 이들과 조율을 잘 해야 되고 이들과 조율을 잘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지식이 있는 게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거지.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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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잘 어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왜냐면 회사 입장에서 어, 그럼 이 친구는 들어와서 뭐 작곡하려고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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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어, 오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점에서 좀 잘 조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자소서 같은 거 쓰실 때 중간에서 조율했던 일들이나 커뮤니케이션이 한, 한 일들, 그런 것들을 좀 잘 녹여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네네. 음. 음. 네네. 근데 뭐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네네네네네. 네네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음.
아, 오늘 사십이 장 열심히 달려왔네요.
네.
오늘도. 네.
오늘도 준비한 얘기를 다 말씀드렸는데, 아,
근데 오늘 정말 내용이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이게 정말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얘기해줄 수 없을 그런 엔터에 좀 살아있는, 네, 조언들을 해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또 미도리님이 요거 다 정리하셨는데 제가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네네. 아이고.
역시 똑똑하십니다. 네네, 다르네요.
네, 저는 민지님의 칭찬을 먹고 삽니다.
아, 아닙니다.
아, 근데 그 이번에 준비하면서 제일 좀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좀 뻔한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공부를 잘하려면 국영수를 중심으로 <laughs> 예습 복습을 철저히 이런 게 너 사실 너무 뻔한 말이고 이 일곱 가지가 어떤 분들한테 또 뻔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게 그래도 좀 최대한 뭔가 여러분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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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음, 음. 네, 네.
네네. 칭찬해달라고 <laughs> 욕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너무 잘 준비하셨고, 또 여러분들 또 욕먹지 마시라고 저희가 또, 어, 또 저희가 준비해드리는 거니까, 요건 아마 좀 잘, 요, 요 에피소드 오늘의 장은 잘 좀 쟁여두셨다가 혹시나 이제 합격하시고 입산날 정해지셨을 때, 요거, 요, 저희 오늘 편을 한번 쫙 들어보시면 너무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네네네. 음, 음. 아, 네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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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제 가끔씩 회사에서 상사가 빡치게 했거나 이럴 때 한번 다시 또 마음을 비우는 초심으로 돌아가는 의미로도.
<laughs> 네네. 네, 어, 약간 마음의 정화 편이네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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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아무튼 우리 모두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 네, 네.
네네네.
그럼 민지님께서 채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엔터취업의 정석 공식 메일은 엔터잡러브 골뱅이 네이버 닷컴입니다. 문제풀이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요. 어, 고민 외에도 이런 주제를 다뤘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문제풀이 사연 보내주실 때 아이디 공개를 원치 않으실 경우 함께 알려주세요. 어, 방송 시 익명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은 엔터잡러브입니다. 어, 인스타그램에는 엔터 채용 정보들을 모아서 보실 수 있게 수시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 다양한 저희 엔터 취업의 정석에 관련된 콘텐츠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팔로우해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엔터취업의 정석은 잘 아시죠? <laughs> 팟빵, 유튜브, 팟캐스트에서 들으실 수 있고요. 격주 수요일 업데이트가 된답니다.
네, 참고하세요.
네, 네, 들어주실 때 구독, 좋아요, 댓글 언제나 환영합니다. 부탁드려요.
네, 그럼 여러분들의 엔터 취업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엔터 취업의 정석이 언제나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